네, 광주광역시 북구갑의 조오섭입니다. 앞서 많은 동료 의원님들, 민주당과 국민의힘 그 정의당 의원님들께서 이번 사태에 대한 참담함과 그리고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나 국토교통위원회 상임위원회 위원으로서 정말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우리 장관께서 일을 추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사 대책에 관련돼서 공급이 차질 없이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그보다 우선적으로 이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즉 수사와 철저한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여기에 대한 제도적 마련, 규칙 마련 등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 가지 부분을 장관직을 걸고 그 각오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 각오는 어떻습니까?
네, 이번을 계기로 이제 공공 부분에 대한 좀 신뢰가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안타깝고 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 썩은 부분은 정확하게 도려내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수사해서 원인을 분석하고 거기에 맞는 대책을 마련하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혜택은 철저히 회수하고 또 처벌하는 조항이 만들어지고 이 속에서 공공에 대한 신뢰가 좀 확보가 되면 그것을 기반으로 이사 대책과 같이 공공이 주도하는 여러 가지 주택 공급 대책이 강력하게 추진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공의 그 공공주도 정책 3080은 오로지 공공에 대한 신뢰와 믿음 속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잃어버린 신뢰를 오히려 더 찾을 수 있도록 정말 다시 태어나는 그 분골쇄신의 정신으로 제가 좀 장관직을 걸고 강력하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관직을 걸고 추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
그 각오로 반드시 강력하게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조사 과정을 지금 5년으로 예상을 5년으로 봤습니다.
네, 지구, 네.
지금으로부터 5년 전부터 해서 예, 그렇게 했는데 본 의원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네. 지구 지정 이전 5년으로 했습니다. 네.
광명 시흥지구 같은 경우가 2018년도 9월 달에 개발정보 유출로 인해서 신도시 지정에 제외된 적이 있었죠.
아,
그랬습니다. 2018년도 9월 달에 신도시 지정에서 제외가 됐거든요.
예, 예, 예.
예.
유출 때문이 아니라 이제 주민 반대도 있고 또 비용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여 차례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그 전인 2010년 5월부터 이 일이 추진이 됐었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조사 기간을 5년으로 보는 게 아니고 2010년부터 지금까지의 토지거래 내역에 대한 조사가 필요치 않을까에 대한 제안을 좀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다른 의원님도 말씀 주셨지만 대상에 대해서 우리 LH 직원이나 국토부 직원뿐만 아니라 그 기간 내에 그 해당 지역의 토지의 거래 내역을 보면 어떻게 거래가 이루어졌는지를 상세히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에 대한 부분들까지 적용 범위를, 대상을 그렇게 범위를 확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이런 지금 상황이 발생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3월이나 4월에 추가적으로 신규 택지 후보지 발표할 계획 있으십니까?
네네.
아까 업무보고에 있던데요.
예, 지금 4월에 당초 계획대로 지난번 공공택지로 25만 호를 공급한다고 돼 있었는데 지난번 발표 이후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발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맞습니다. 공급은 공급대로 진행돼야 되고요. 수사와 처벌, 그다음에 제도 대안 마련은 그대로 또 진행이 돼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이사 대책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만들어진 대책이고 공급 위주의 대책입니다. 전문가들도 시장의 신뢰는 결국 주택 공급과 가격 안정에 있기 때문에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공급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한다라고 전문가들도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잘 아시는 것처럼 국민들의 불신이 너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문화일보 보도에 따르면 1989년 일기 신도시 때 13,000명이 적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혹시 아십니까?
네, 그 당시에 네네.
부동산 투기 사범으로 13,000명이 적발이 되었고 987명이 구속되었습니다.
예.
2기 신도시 할 때는 약 27명 정도가 구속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2021년도에 3기 신도시입니다. 여기 보면 LH 우리 직원들께서 실명으로 이렇게 구매한 경우가 매매를 했다라고도 나옵니다. 이거 보면 얼마만큼 그동안 안 잡혔으니까, 들키지 않았으니까, 실명으로 해도 괜찮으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누가 실명으로 하겠습니까? 이건 진짜 공직사회에서 만연하게 뿌리 깊은 부패라고 봅니다. 그동안 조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처벌도 솜방망이 처벌이 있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수십 년 동안, 이번뿐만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이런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대안들을 만들어내지 못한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기회에 아까 우리 다른 의원님 말씀 주셨지만 부패한 공직자는 반드시 패가망신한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3월, 4월에 신규 택지지구 후보지 발표할 것 아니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똑같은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는 그 발표하기 전에 미리 이제 사전에 거래 내역이나 우리 공직자부터 검사한 다음에 거기 이상 없는 지역만 골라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발표하기 이전에 조사를 하면 조사를 한다는 겁니까?
네.
발표하고 나서 조사를 한다는 겁니까?
그분이 지금 동의서 받는 부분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공직자는 우선적으로 그 포괄적인 동의서를 받아서 조사를 하고 그 이후에 발표한 이후에 이제 공직자 외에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는 그 동의서 받는 방식으로 확인할 예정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요.
네.
예. 아무튼 저는 본 의원은 이번 기회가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된다. 청렴한 사회를 만들고 부패화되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거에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투기 의혹 사전조사를 명문화할 수 있는 방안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잘 준비해서 국민들께서 다시는 의혹이 남지 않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송석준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